반갑습니다. 주식대가의 한규성 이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요. 자, 지피지기면 백전불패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하루 전에 급등락했던 종목들을 심플하게 압축해서 모아서 소개해드린 영상입니다. 오늘 시장에서 급등락하는 종목들을 볼 때 해당 이슈 내용을 알고 보시는 것과 모르고 보시는 것은 큰 차이가 있으시겠죠? 그리고 이 종목들을 오늘 시장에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본다면 회원님들의 계좌는 확연하게 달라질 것입니다. 매일매일 급등락했던 종목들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매일 이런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꼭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과거를 알아야 미래가 보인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종목은 바로 명신산업입니다. 명신산업 어저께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라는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요. 자, 신규 상장주 강세 및 테슬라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 편입 기대감에 전기차 관련주가 강한 상승을 이뤄냈습니다. 자, 과연 명신산업 테슬라 관련 쪽으로 해서 자, 글로벌 매출이 한 삼십칠 퍼센트 정도 되니까요. 과연 이런 부분들을 좀 어떻게 지켜나갈지 추후에 주가가 좀 예상되는 바입니다. 자, 다음은 인바이오입니다. 자, 인바이오도 어제 상한가를 기록을 한 모습인데요. 자, 신규 상장주 강세 및 국내 최초 식물 바이러스 개발에 따른 호재가 나타나면서 바로 이렇게 급등을 한 모습입니다. 자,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 일단은 첫날 상장하자마자 조금은 지지 구간을 받쳐주지 못하고 흘러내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차익 매물에 좀 조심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관심있게 지켜봐야 하는 종목군 중 하나라고 보여지네요. 다음은 라이브 파이낸셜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정부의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발표를 한 이후에 탄소 배출가스 내 이산화탄소의 아스타잔틴 고속전환 방법 특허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는 것이 좀 부각이 돼서 이렇게 급등을 하는 모습이 나타나 주면서 상한가를 기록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저희 직장인만 포트에도 가지고 있던 종목으로 어저께 수익 실현을 한 그런 상황인데요. 자, 이런 부분들 정부의 탄소 규제에 집중을 하면서 좀 보셔야 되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다음은 휘닉스 소재인데요. 휘닉스 소재 역시나 어저께 상한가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자, 합작사인 이제 포스코케미칼과 자, 지엠엘지 에너지솔루션 합작사 멀티엠 셀즈의 전기차 배터리용 양극재 공급 소식에 모멘텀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최근에 상한가를 간 이후에 다시 하락적인 부분에서 다시 한번 슈팅이 나와줬다는 점, 이런 부분들을 볼 때 과연 이 휘닉스 소재가 꾸준하게 상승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수급에 대한 부분들, 거래량이 붙어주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좀 확인을 하시면서 매매를 좀 진행해 보셔야 하는 관점으로 좀 보겠습니다.
다음은 미코바이오메드입니다. 미코바이오메드 어제 또 상한가를 기록을 하였는데요. 자, 미코바이오메드 같은 경우에 이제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이제 피씨알 진단 시스템이라고 해서 국내 최초 더블유에이치오 사용 승인에 따라서 이러한 부분들이 부각이 되고 시장에 대한 이슈가 나타나면서 상한가를 기록을 한 그런 모습입니다. 자, 미코바이오메드 역시나 차익 매물에 따른 물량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조심하시면서 좀 보셔야 되는 상황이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은 엔엑스입니다. 자, 엔엑스 같은 경우에는 정부의 공공주택 공급 확대 발표에 리모델링 인테리어 관련주로서 수혜적인 부분이 급등이 나타난 것으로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자, 어저께 상한가까지 기록을 하는 모습도 잠깐 보였으나 십구 점 칠삼 퍼센트로 주가가 종가를 마무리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 주었네요. 엔엑스 같은 경우에는요, 변동성이 상당히 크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유의하시면서 매매에 대한 포지션을 잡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다음은 아이에이입니다. 아이에이 어저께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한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해서 십육 점 삼이 퍼센트에 마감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주었는데요. 자, 지난 십일일 자, 세원으로부터 전력반도체 기업 트리노 테크놀로지 지분 인수 및 테슬라 에스앤피 오백 지수 편입에 대한 기대감에 따라서 전기차 종목으로 분류가 되면서 강세를 나타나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최근에 추세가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요. 차익 매물에 따른 하-, 급락을 좀 조심하시면서 그렇게 매매하는 포지션을 좀 잡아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네요. 다음은 오파스넷입니다. 자, 정부의 자, 전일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지만 다시금 흘러내리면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구간으로 마무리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오파스넷 같은 경우에는 보통주 한 주당 신주 이 주를 배정하는 무상증자 결정 소식에 주식거래 활성화에 따른 기대감에 따른 호재가 발생을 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타나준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속되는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이 또한 차익 매물에 유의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디아이씨입니다. 디아이씨의 경우도 역시나 전기차 관련 테슬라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편입함에 따라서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던 그런 상황이고요. 하지만 그 지지하는 라인을 받쳐주지 못하면서 십오 점 팔삼 퍼센트로 마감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전일 상한가에서 흘러내린 모습이기 때문에요. 오늘 역시나 차익 매물에 대한 부담감을 안고 가는 만큼 이러한 부분들 신경 써서 보셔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에스엔케이입니다. 자, 에스엔케이 같은 경우에는요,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의 마-, 미스크 재단 자회사 망가 프로덕션 대표이사 고문선임 소식에 피인수 기대감에 따른 상승세를 나타난 종목군이고요. 전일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지만 이 역시나 지지하는 구간을 받쳐주지 못하고 흘러내릴 만큼, 자, 오늘 차익 매물에 따른 주가 하락 또한 보셔야 되는 구간이니까 리스크에 조금은 신경을 쓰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급등락한 열 종목 오늘 이렇게 또 잡아드렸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시장에 대한 변동성이나 순환매적인 부분이 이어지고 있는 만큼 조금은 주가 관리에 유의를 하시면서 지속적인 수급들이 들어오는 포지션을 중심으로 좀 잡아가는 매매 포지션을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시장에 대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왔다 라고 한다면요, 확정 수익을 챙겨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지금 시장에서는 모아서 buy and holding을 하는 관점보다는요, 조금 조금씩 트레이딩을 하시면서 수급적인 부분이 가시화가 될 때 확정 수익을 챙겨가는 전략 또한 나쁘지 않은 전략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도 화이팅 하시고요. 전일 급등락했던 종목들 열 종목 오늘 알아봤는데요. 오늘 시장에서 과연 이 종목들이 어떤 포지션으로 움직임을 이어나갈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를 알아야 미래가 보인다. 매일매일 이러한 종목들의 급등락 정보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돈 들어가는 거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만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저는 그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에 라이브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